이런 루틴을 영상에서 공개하는 거 처음이시지 않아요?
네.
그 뭐냐 중간중간에 그거 걸자. <laughs> 슈퍼채팅 돈 걸어가지고 집을 되는 걸로 보시면은 몸이 바뀌는 게 바로바로 보일 겁니다.
네. 나도 좀 개수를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개수라이팅이지, 개수라이팅.
Yes.
<laughs>
<laughs> 거 있으세요, 형님?
난 안 먹어.
안 드세요, 벌써? 진짜 은퇴도 안 드세요?
난 데이트 안 먹어.
우와.
피곤하면은 노익스 먹어.
아, 노익스요?
줄까?
아, 주세요, 형님.
굳었네, 이게.
<laughs> 자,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괜찮아.
굳은 거 뭐. 예.
좀 굳었는데.
손성준 선수가 선물해준 ABC 주스랑 그리고 대진이가 준 아르기닌까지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충제 후원 안 받으니까요. 광고주 보고 계십니까? 보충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휴, 오랜만에 노익스. 무슨 안 드세요?
그냥 커피도 많이 먹고 카페인을 내가 많이 먹으면은 조금 하지불안증후군이 오더라고.
네. 아, 그래요, 형님?
그러니까 약간 좀 그 감각이 좀 약간 너무 그렇게 돼갖고.
철순 형님도 유명하시잖아요. 근데 커피를 먹었다. 반 스푼. 커피를 안 먹었다.
아, 이게 민감하구나, 그게.
그러면 한 스푼 먹고 계속 이래요. 7년도에 처음 뵈고 그때 친분을 쌓았는데 형님 잠깐 physique 선수로 오신 적이 있었는데 한 7, 8개월 정도 오셨는데 어깨가 저 그때부터 되게 만든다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근데 형님 이번에는 어깨를 줄이셨잖아요. 일부러 좀 운동 뭐야?
비가 와갖고.
이거 천둥이야?
<laughs> 농구.
우와! 약간 하늘의 계시 같은데? 꽝 하면서 어깨 얘기하자마자 꽝 이러니까 뭔가 다당 막 이런 얘기 같은데? 제가 어깨 저도 되게 자주 하고 좋아하는데 저 가장 약한 부위가 여기거든요. 후측면 넘어가는 이 부분 있잖아요. 전 이게 BCG는 아예 안 보여요. 후면은 제가 발달을 시킬 줄 알겠는데 이 부분을 잘 못 시키겠더라고요. 형님 어깨 한번. 형님은 또 우리 대한 또 타이틀 대단한 게 있어. 난 이제 17년도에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프로를 땄잖아. 형님은 동양인에서 두 번째야. 강경훈 형님 빼고 형님이 두 번째. 2018년도 올림피아 아마추어죠. 거기서 1등 하셔서 내가 알기로는 거의 유일하게 이 형님 이후로는 거의 없을 거야. 형수님도 되게 유명하신.
아, 저기 계시네요.
아, 여기 계신다. 안녕하세요, 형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평상시에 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다들 이제 왜 이렇게 어깨가 자기 안 크냐 그러면 안 크게 운동을 하시더라고. <laughs> 약하게 하세요. 결론 좀 무겁게 하셔야 되는데 정말, 예, 정말 가볍게, 정말 가볍게.
말 편하셔야 돼요, 형님. 저한테 하듯이. 예, 예.
덤벨 보시면 좀 다양하게 있죠?
예. 우와.
고중량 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우와. <laughs> 80kg까지 있어.
아래 100kg까지 있지만, 예, 100kg 못 써요.
아, 100kg 됐어요?
<laughs> 가볍게 6kg로 먼저, 6kg 먼저 살짝 라이너 잡아놓으시고, 살짝만, 그렇죠.
가볍게 6kg요, 형님? 네. 네.
원암으로.
원암으로요? 네.
들지 말고 벌린다는 느낌으로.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네, 상암만 이쪽으로 벌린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넷, 다섯, 아홉. 자, 바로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다시 반대쪽.
저기.
응, 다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시 이쪽 10개. 하나, 둘, 셋, 아홉, 다섯 개씩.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씩이요.
하나, 둘, 셋, 넷.
와.
다시 이쪽도 하나. 자, 그 상태로 덤벨로 업라이트로 하듯이 그대로 많이 올려볼게요.
네. 네.
이렇게. 하나, 그렇지. 더 빠르게. 둘, 셋, 그렇지. 다 풀지 말고 잡아놨다가 다섯, 여섯, 하나만 더.
네.
됐어.
우와. 여기는 용인에 있는 뷰티풀 몬스터입니다. 뷰티풀 몬스터. 형님 운영하시는 나시티.
어? 뭐 다시 뭐야?
알았습니다, 형님.
어? <laughs> 뭐야?
<laughs> 뷰티풀 몬스터입니다.
몰랐네. 여덟, 아홉, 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다시 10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시 이쪽 10개. 하나, 둘. 자, 다섯 개씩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자, 업라이트로 할 건데 살짝 벌린다는 느낌으로 저번에.
네.
하나, 그렇지. 많이 올려야 돼. 둘, 올라가야 돼. 여기까지. 셋, 그렇지. 넷, 다섯. 하나만 더. 됐어.
우와.
오케이.
해외 영상 보면은 원암으로 하잖아요. 이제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양손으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스모 참여도가 많아지는데 오늘 참여도 거의 없어.
네.
가동범위도 넓게 할 수 있고. 살짝 내회전 해놓으시고, 자, 그대로 그냥 벌린다는 느낌으로.
네. 쫙 피고요. 네.
하나, 그렇지. 둘. 내릴 때 내 통제만 일로 잡아놓으면 돼.
네.
그렇지.
아, 그쪽으로.
넷. 힘을 좀 빼갖고 약간 날린다는 느낌으로 빠르게.
네.
다섯, 여섯, 그렇지. 다섯, 여섯, 여섯, 그렇지. 일곱, 지금처럼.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자, 벌리기 10초. 10초 동안 벌리기. 하나, 둘, 셋, 벌리기, 넷, 더, 다섯, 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어. 한 번 더 합시다, 이걸로.
네.
몸무게로.
우와. 제가 떡 로딩을 하게 된 저 계기가 형님이야. 인도 갔을 때 이만한 아이스박스에 이만큼 들고 오셨는데 다 떡이야.
그때 로딩한다고 8kg 가서 갔어.
네. 그러니까요.
<laughs> 떡을 좋아해갖고.
와, 저기 이만큼. 나도 그래서 떡을 하잖아, 로딩을. 저 그때 2등.
2등 했지, 그래도.
예.
아, 대단했지.
근데 그때는 physique 참가 선수가 200명이 거의 넘었을 정도로 진짜 많았어.
진짜 많았어. 인도 애들 다 나왔어, 그때, 진짜.
그래서 이거 내가 영상 사진 보내줄게.
진짜 많아.
진짜 그래서 보면 형님이 안 보여.
너무 많아서 조를 나눠서.
너무 많아서 저 끝에, 완전 끝에 형님이 있어.
합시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리기. 하나, 벌리기. 둘, 셋, 넷, 세게 벌리기. 다섯, 여섯, 일곱, 더, 여덟, 아홉, 됐어.
아, 와, 바로 올라온다.
오케이.
와.
누워서 다리를 접어서 여기 올려주시고 요추 다 붙여놓고, 자, 크로스를 할 거야, 이렇게.
네. 네. 네.
자, 여기 락을 다 걸고 one joint로 여기 못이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돼.
네. 네. 네.
얘만 회전할 거고 그립 눈높이에서, 자, 여기서 락 걸어놓고, 자, 여기로만 15도만, 한 요만큼만 다 통제했다가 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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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치면 나중에 진짜 요만큼만 움직여도 돼, 나중에.
아, 알겠습니다.
셋, 넷, 다섯. 그렇지. 여기만 써볼게. 여섯, 일곱, 여덟.
와.
피하면 안 돼. 한 번에 가야 돼.
네.
아홉. 눈높이에서
네. 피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형님?
이제 뭐 요령 피지 말고 한 번에 쭉 가라.
아, 안 빼주가라.
<laughs> 멈추면 안 된다.
네. 와, 장난 아니다.
마지막 버티기 해볼게요. 벌리기 하나, 둘, 벌리기 셋, 더 세게 벌리기 다섯, 여섯, 더 일곱, 여덟, 아홉, 됐어.
이런 루틴을 좀 영상에서 공개하는 거 처음이시지 않아요?
네.
그 뭐냐, 중간중간에 그거 걸자. 스포츠 돈 걸어가지고 <laughs> 이거 지불 되는 걸로.
<laughs> 근데 제 회원님들은 다 하고 있어요. 근데 굳이 뭐 이거를 일부러 안 읽은 것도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아, 보시면은 몸이 바뀌는 게 바로바로 보일 겁니다.
아홉, 벌리기, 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게 벌리기 여섯, 일곱, 다섯, 여덟, 아홉, 됐어.
우와, 우와. 이건 형님 혼자서 하신다는 거잖아요, 형님은.
응, 혼자 해. 내릴 때가 좀 약간 좀 이상하게 내려.
아, 네.
<laughs> 막 혼자 막 이러면서 막.
이거 내릴 때. 맞아요, 맞아요. 서서 하면 멋있게 내릴 수 있는데.
뽑을 때 괜찮은데 내릴 때가 조금 지쳐 있어갖고 막 또 막 이렇게 무릎 꿇고 막 이렇게 내려.
아, 그렇겠다. 이따 제가 한번 혼자 한번 내려볼게요, 형님.
내려봐 한번. 일곱, 여덟, 아홉, 좋다. 그렇지. 하나, 둘, 계속. 셋, 넷, 다섯. 누르지 말고 옆으로. 여섯, 일곱, 여덟. 눈높이에서. 아홉, 10개 더. 벌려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세게 벌리. 더 세게. 더, 더, 더.
우와.
자,
와. 이게 어렵구나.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렵구나.
이게 어려워.
와, 이게 어렵구나.
내려올 때 좀 간지가 안 나, 뭔가.
간지 않나.
<laughs> 느낌 괜찮나?
죽어요.
펌핑 좀 잘 되긴 했네.
와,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잘 시키는데 형이 진짜 여기를 제가 못 시켜가지고 고민이 많았거든요. 이미 선이 갔어. 근데 이거 넓은 데 세워도 되는 거예요, 형님?
응?
큰 캡으로 세워도 돼요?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똑같이. 좀 더 불편할 거야, 내려놓을 때. <laughs>
<laughs> 형님은 첫 대회가 몇 년도세요?
나 2010년도?
10년도? 그러면 그 전에 운동 얼마나?
그냥 거의 군대 가기 전부터 그냥 계속 운동을 하긴 했는데, 시합을 좀 늦게 뛴 거지.
역시. 아, 벌써 팔이 안 올라가는데?
운동을 오래 했었지.
<laughs> 바퀴도 차고. 저 시간 끄는 게 아니라 진짜 빨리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나 덤벨을 나는 이제 5단위는 거의 안 써.
그게 무슨 말이에요, 형님?
20, 30, 40, 50, 60, 70 이렇게 올라가.
아, 5단위 안 쓰시고, 형님?
안 쓰고 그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만 다 뻗을게. 마지막만 쭉. 됐어. 오케이.
와. 다 필까요, 형님? 최대한?
다 안 펴도 될 것 같아.
네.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마지막만 쭉. 오케이, 됐어. 난 부분 반복 되게 좋아해.
그러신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그냥 다 한 번에 그냥 원큐로 털어내는 게 좋다고 봐.
네.
쉬는 거보다는 차라리 짧게 하더라도 털어내고 다음 세트 넘어가는 게.
털어내고. 혼자 하실 때는 여기까지 못 올리시겠네요.
안 밀어 다.
아, 야, 올해 최고 펌핑이다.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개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up, 쭉!
와.
오케이.
우와.
아직 할 게 많이 남기 때문에 힘을 아껴야 돼, 지금.
아.
충분히 휴식을 했다가.
네, 할 수 있습니다. 그 동생 한 명 빼고 세 명이 피지컬이었는데, 재욱이 대박, 재욱이도.
재혁이는 이제 뭐 배부업에서 뭐 이제 뭐 완전 뭐 탑이 됐지.
재욱이도 진짜 많이, 와. 일단 재욱이한테 애기였거든. 재욱이랑 선수 백재욱도.
맞아.
재욱이 가야겠다. 찍으러 한번 가야겠다. 재욱아 기다려. 와, 진짜 작년에 65까지 어떻게 했지?
요 무게 한 번만 하고 머신으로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어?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만 더. 끝까지 쭉 밀어. Up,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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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오케이.
와, 이거 원래 필스 유행이었잖아요.
피리스?
네.
아, 그랬나, 초반에?
필스 3장 넘게 쳐가지고.
사장이야?
필스 4장.
내장. 피리스가 사장이라고 들었어.
아, 필스 3장 넘게 쳐가지고.
<laughs> 쭉 밀고, 팔꿈치를 일로 당겨야 돼.
네.
앞쪽으로. 하나, 그렇지. 앞쪽으로. 앞쪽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후인되면 안 돼. 앞으로 가야 돼. 그렇지. 아홉, 열, 하나. 숨 참아서 쭉, 다, 다. 오케이, 됐어. 나는 사실 네가 이제 사업하고 하면서 운동을 열심히 안 할 줄 알았어.
네. 아, 그래요, 형님?
솔직히.
못했잖아요. 3년 동안 대회 안 나갔어요.
그러니까 왠지, 그러면서 왠지 그래서 그냥 이제 사업가로 가는구나.
네. 아, 네.
잘 되고 있으니까 또 하는 게. 근데 갑자기 또 컴백을 했는데 업그레이드 된 거야, 사이즈가.
1년 차에 망했잖아요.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동생들이 제가 너무 운동 좋아하고 되게 좋아하는 걸 아는데 참고 있는 걸 보고 이제 형들, 형 이제 잘 잡았으니까 대회 준비 한번 해보시라 해서 준비했는데 그때 너무 많은 말을 들었어요.
아, 그때, 맞아.
주변 사람들한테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너무 많은 걸 들었더니 제가 계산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작년에 진짜 베스트였어. 난 놀랬어.
작년에
이 정도였나? 너무 좋은데? 이 생각했어. 하나, 둘, 셋, 자, 숨을 참아서 다 밀어. 끝까지. 더, 더, 더. 오케이.
와.
그러니까 1시간? 아니면 뭐 1시간 반? 이렇게?
코치식으로 운동하면은 50분 안에 끝나는 것 같고요.
걔는 다 짧게 시키더라, 이상하게.
네.
일주일에 한 2번 쉬지 않아 또?
맞아요. 이틀 쉬어요.
나 목요일, 일요일 쉬라더라고, 나는.
저희 수요일, 일요일.
어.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막바지 싸움을 어떻게 가져가 줄지가. 근데 확실히 근데 코칭이 운동을 같이 해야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
형님이 아까 mind muscle connection이라고 하잖아. 찔러주는 게 위치가 딱 내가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찔러주시니까 계속 힘이 들어가, 거기에. 두 장 바로 처음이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좋다. 여섯. 끝까지 쭉. 됐어. 오케이.
원판 좋아. 머신은 울트라 스트렝스라는 거. <laughs> 머신은 울트라 스트렝스입니다.
하나, 둘. 가동을 크게 볼게, 이제.
네.
하나, 둘. 쭉 올렸다가 하나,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하나만 더, up. 오케이. 오늘 또 이제 뭐 시간도 있으니까 너무 많은 걸 할 수는 없고.
네, 시간 많습니다, 형님.
플라이. 시간 많아?
<laughs> 맞습니다, 형님.
그럼 프레스를 한 번 더 해볼까?
아, 상관없습니다, 형님. 다 배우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요 핀 머신으로 한번.
네.
좀 작아. 이거 어깨 안 맞을 수 있겠다.
네.
들어가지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일 끝에 잡고
네.
상한 앞으로 이렇게 많이 밀어주시고.
네.
자, 뻗어볼게.
우와.
이거를 이렇게 늘린다 생각해봐.
네.
내릴 때 끌고 와라.
네, 이렇게요.
그렇지.
아, 네.
늘렸다가 쭉 밀고. 하나, 그렇지. 둘,
아.
이렇게 내려놨다가 셋, 셋, 아홉, 다 안 뻗어도 돼. 열, 열, 통제했다. 여기까지. 하나, 다 내지 말고 둘, 셋, 넷, 하나만 더. 됐어. 오케이.
아. 이거 죽이네, 형님. 존나 맛있어요. 가자, 멋있는 울트라 스트렝스.
<laughs>
뒤에서 누가 조종해요?
네?
<laughs> 뒤에서 누가 조종하는 것 같아.
거의 방금 저기 역삼동에 계신 대표님이 이게 핸드폰으로 띵 누르면 울트라 스트렝스.
그거 누르면 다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울트라 스트레스.
이게 형이 말하는 어깨 결의 모양이 있단 말이야. 전면에 기가 막히게 늘어나. 그리고 기가 막히게 조여져. 그리고 방향 자체가 살짝 앞으로 뻗어지니까 수축감이 장난이 아니야. 여기서 수축감이. 한 가지 걱정스러운 거는 아직 그 기관이 형이 한 번도 안 올라왔거든요. 올라가면은 이제 저 새끼 저렇게 약하게 운동했나? <laughs> 이렇게 될까봐 <laughs> 뭐 진짜 죽일 것 같거든 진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하나만 더. 오케이.
와, 와, 미쳤다. 느껴져, 펌핑감이 지금. 몸도 중요한데 나시가 뭐 저렇게 만들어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뷰티몬스터 HD 헬스 와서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온라인에서도 뷰티몬스터 치면 나옵니다. 하지만 의상은 우리는 퍼스트웨어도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laughs> 상경이가 방금 눌렀어. 상경이가 왜 우리 건 안 하냐고 눌러가지고 있지 않아서 퍼스트 미트도 <laughs> 인생 펌핑 아니야? 이 정도면?
이게 안 당겨, 지금 사실.
아, 근데 진짜 안 당긴다.
그치.
네, 안 당겨요.
되게 억울해요.
선수들 다 똑같지.
그치.
아쉽지.
예.
무대를 봐줘야 되는데 영상으로 평가 받으니까.
예. 예.
하나, 둘. 그렇지. 하나. 그냥 잘 끌고 와야 돼.
네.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Up. 됐어. 오케이.
근데 형님, 제가 예전에 궁금했던 게 있었는데 뒤어깨랑 삼두는 묶어서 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거의 해석을 못 하거든요. 운동 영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가.
삼두를 먼저 하는데 일단은 뒤덮개는 거의 뒤로 신전시키는 게 많잖아.
네. 네.
근데 이게 협응이 많이 되더라고. 얘를 털어놓으면은 지친 상태로 훨씬 더 고스란히 어깨로 많이 가더라고.
아. 네. 그러면은 어깨 운동을 하고 삼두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뒤어깨를 가는 겁니까?
에너지 자체가. 그러니까 저녁에 보조 운동을 할 때 팔을 이제 끝내놓고 어깨를 한 번 더 해줘서.
네. 일단 한 번 더. 전 슈럭을 한 달에 한 번 하거든요.
난 매일.
매일.
그러니까 할 때마다 거의 그냥 여기 못 하나 박혀 있는 거야.
네.
얘만 회전.
네.
처음에는 승봉까지 쓰면서 많이 벌려볼게.
네.
그냥 쭉. 그렇지. 둘, 그렇지. 처음에 이렇게 갈게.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됐어요. 일어나시고 저한테만 팔을 뻗어볼게요.
와. 네.
이렇게.
이거 알아요, 형님.
예, 버티기 합시다.
인수 형님한테. 네.
시작. 벌리기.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계속 벌리기. 여덟, 세게 벌리기. 아홉, 더 쭉, 쭉. 됐어.
약간 기관 형님이랑 철순 형님이랑 운동 스타일이 비슷하고 형님이랑 인수 형님이랑 그 결은 비슷한 것 같아요. 살짝 결이.
나도 좀 개수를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개수라이팅이지, 개수라이팅. <laughs>
<laughs> 제목 나왔다. <laughs> 개스라이팅.
처음에 여기까지 쓸게.
네.
하나, 그렇지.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벌리기. 됐어. 팔 주시고. 일곱, 더 벌리기. 여덟, 더, 더, 더. 아홉, 됐어. 여덟, 아홉, 벌리기. 자, 팔 주시고 다시. 벌리기. 다섯, 여섯, 더 벌리기, 벌리기. 일곱, 더, 여덟, 더,
저쪽에서 보면은 영상에서 봤던 그 부분 보여? 사무도 옆으로 이어지는데? 와, 보여? 보이지? 이게 평소에 없단 말이지? 와, 이거 포징룸이네요, 형님?
포징.
우와, 보이는구나.
오우, 씨, 너비가 장난 아니다.
이야, 나 등 하나 뭐 생기지 않았어, 하나?
원래는 기둥은 원래 좋지.
그치, 생겼지. 기둥 옆에를 제가 키우고 있어가지고요. 거기를 원암으로 많이 시키더라고요. 막 생겼네, 하나. 그치? 그치, 이게 생겼지.
빠지면 더 선명해지겠다, 맞지?
아, 예. 오. 네.
그립을, 어깨 넓이보다 좀 좁게 잡고, 그냥,
좁게 잡을까요, 형님? 네.
들어서 내회전 해갖고 살짝 어깨 힘을 걸어놔봐.
네.
그렇지. 이 상태로 스윙 되지 말고 그대로 이만큼 떨어진 상태로 그대로 들어 올려볼게.
네. 네. 네.
하나, 그렇지. 팔은 묶여있지만 내가 레터럴 한다는 느낌으로 들어 올려볼게. 둘, 셋, 더 올릴 수 있어.
더 올릴까요?
넷, 다섯, 그렇지.
네.
여섯, 일곱. 자, 그 상태로 넓게 잡으시고 그립을.
네.
자, 이제 머리 위로 들어 올려볼게요. 자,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한 번, 뒤로 한번.
와, 이거 압니다, 형님.
하나, 그렇지.
와, 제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둘, 셋, 넷, 아홉, 하나만 더, up. 오케이, 됐어.
와, 이거 제 유튜브에 있습니다, 형님.
약간 무릎 반동 서서 좀 튕겨 올려도 돼.
알겠습니다.
스트레치 하는 것처럼.
네. 반동도 능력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자, 바로 프레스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와.
더 넓게, 그립을. 더, 더, 더 넓게. 넷, 넷, 다섯, 다섯, 10개만. 자, 10개만. 자, 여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만 더 머리 위로 그냥. 됐어. 오케이.
와, 와. 결 나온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한 번만 더 머리 위로 up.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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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케이.
아. 끝났습니까, 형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
어깨는 진짜로 용인의 뷰티풀 몬스터 권형주 형님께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담하고 제가 이 강도를 뽑을 수 있다면요, 장담하고 좋아질 것 같아요. 이 결이 벌써 가는 거 봐봐.
저 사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네, 한번 영상 보면서 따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 뭐, 제 구독자 한마디 해주시면은.
됐어. 잘 되시기 바라고, 선수로서도 이제 사업가로서도 계속 잘 되시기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